경기하기 전에 이제 조금 장면이었는데요.
머스크도 반한 김예지, 루이비통 모델 발탁, 삐약이 신유빈 악재 터졌다. 파리올림픽 사격 은메달리스트 32살 김예지가 배우로 캐스팅되고 루이비통 모델로 발탁됐다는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런가 하면 삐약이 먹방이자 며칠 전 바나나 우유맛 광고 모델로 발탁돼 받은 1억 원을 그 자리에서 쾌척하여 놀라게 했던 신유빈이 알고 보니 16살 때 받은 생애 첫 월급도 기부했었다는 소식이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방금 전에 나온 소식에 의하면 신유빈에게 악재가 터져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 악재는 무엇인가? 어쨌거나 요즘은 운동선수들도 실력 못지않게 따뜻한 인성과 사회 선행이 매우 중요한 시대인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김예지 사격선수의 배우 캐스팅과 신유빈의 숨겨진 선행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방송에 앞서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성창힐 TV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24 파리올림픽 사격 은메달리스트 32살 김예지는 현재 임실군청에 소속돼 있는데요. 머스크도 반한 김예지가 배우 캐스팅 에이전시와 정식으로 계약을 체결했다는 낭보가 전해졌습니다. 배우를 전문적으로 캐스팅하는 플랫폼인 풀필이라는 회사는 19일 김예지를 캐스팅하여 관리하게 됐다면서 또한 자사는 김예지를 에이전시 계약과 동시에 명품 브랜드 루이비통의 화보 촬영도 곧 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한마디로 김예지는 배우와 모델로 활동하게 되고 돈 방석에 앉게 됐습니다. 김예지에게서 풍겨나오는 냉정한 포스 에너지와 매력을 제대로 인정받은 것입니다. 요즘 세상 한 번의 기회 포착으로 사람 팔자가 바뀌는 것 같습니다. 풀필은 당사는 현재 배우 플랫폼이기 때문에 스포츠 선수 매니지먼트를 잘 할 수 있을지에 대해 신중히 숙고하는 시간을 가졌다면서 풀필 플랫폼과 숏폼 콘텐츠 제작 역량, 그리고 자사의 글로벌 네트워크가 스포츠 매니지먼트에도 충분히 기여할 수 있다고 판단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다시 말해 풀필이 김예지의 스포츠 매니지먼트도 맡아 하겠고 김예지를 활용하여 다른 콘텐츠도 제작하겠다는 의도로 보입니다. 김예지가 더 큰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고 배우 및 엔터테인먼트 매니지먼트 경험을 바탕으로 김예지의 국내외 활동을 지원하고 김예지가 더 빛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나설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김예지는 지난달 28일 파리 올림픽 사격 공기권총 10m 결선에서 은메달을 획득했습니다. 김예지는 경기 때마다 SNS를 통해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크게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는 무표정으로 턱을 치켜들고 자세를 취하는 모습이 이목을 끌면서 한국의 존 윅, SF 암살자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오죽했으면 김예지에 대하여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도 극찬을 아끼지 않았을까. 일론 머스크는 액션 영화에도 사격 세계 챔피언이 나온다면 멋질 것 같다며 김예지를 액션 영화에 캐스팅해야 한다. 연기는 필요하지 않다라고 평가한 적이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인간의 매력이란 무심한 표정 한 가지에서도 저렇게 깊게 깃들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물론 저런 표정이 나오기까지에는 의도된 것은 아니겠지만 엄청난 노력이 들어갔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루이비통 광고 모델로 발탁되고 배우 캐스팅 전문 에이전시인 풀필과 정식 계약 체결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운동선수로서 뿐만 아니라 광고 모델과 연기자로서의 역할도 잘 해내고 계속 성장하는 김예지가 되길 응원합니다. 김예지는 최근 인터뷰에서 자신은 사격 선수이기 때문에 사격보다 다른 부업에 치중하기는 어렵다고 말해 역시 사격 선수로서의 자세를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본인의 말대로 주업은 사격이니만큼 사격 선수로서의 영역을 지키는 범위 내에서 틈틈이 다른 분야를 경험하는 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런가 하면 국민 삐약이로 널리 알려진 탁구 신유빈 선수가 과거부터 꾸준히 선행해온 사실이 속속 알려지면서 더욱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신유빈은 최근 바나나 먹방을 계기로 빙그레 바나나맛 우유 모델로 발탁된 이후 재조명됐습니다. 장민호가 MC를 맡아본 파리의 영웅들에 출연한 윤석열 대통령도 신유빈을 언급하며 팬이 됐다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신유빈은 바나나맛 우유 광고 모델료로 받은 1억 원 전액을 한국초등학교 탁구연맹에 기부하며 후배 양성에 힘을 보탰습니다. 신유빈의 부모님은 수원에서 탁구장을 경영하고 있는 평범한 가정의 중산층이며 돈이 많은 집이 아닌데요. 그럼에도 이렇게 생애 처음 모델료로 받은 거액을 쾌척했다는 것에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알고 보니 신유빈은 이번뿐만 아니라 수없이 여러 번 기부를 했는데 특히 16살 당시 생애 첫 월급으로 수원시 내 아동복지시설에 600만 원 상당의 운동화를 선물했다고 합니다. 한국여성탁구연맹의 후원금은 물론 탁구용품을 기부하고 부산광역시 탁구협회에 유소년 탁구 장학금을 전달한 사실도 알려졌습니다. 신유빈의 탁구 사랑과 따뜻한 인성 미담은 파도 파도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임영웅의 축구 사랑과 축구화를 신고 상암 경기장에 등장한 장면을 연상시키며 많은 기부를 하는 손흥민도 떠올리게 합니다.
요즘에는 해당 분야의 실력도 중요하지만 그 못지않게 남을 배려하는 마음, 기부, 소통 등의 요인도 중요하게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신유빈이 이렇게 많이 기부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처음에 그를 시기 질투하며 안티를 보였던 목소리는 쏙 들어가고 지금은 칭찬 일색으로 모든 신문기사가 채워져 있습니다. 신유빈은 2021년 8월엔 광고 모델 촬영으로 받은 수익금 8천만 원을 수원 아주병원의 소아 청소년 환자를 위해 기부했고, 지난해 5월엔 세계선수권에서 은메달을 따고 받은 포상금 1천만 원을 월드비전에, 동년 10월 저소득층 홀몸 노인을 위한 복지관에 2천만 원을 기부했다고 합니다. 대단합니다. 신유빈은 탁구에도 진심이고 먹방도 진심이고 사회 선행도 진심인 것 같습니다. 특히 어렸을 때부터 탁구 신동으로 여러 차례 TV에 출연하면서 널리 알려졌고, 그가 삐약삐약 소리 지르는 것도 귀엽게만 들립니다. 하지만 방금 전에 나온 뉴스에 의하면 안 좋은 소식입니다. 다름 아닌 올림픽 강행군 여파로 신유빈이 어깨 근육 부분이 파열됐고 한 달간 휴식을 취해야 한다는 의사의 소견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9월 대회 출전 여부가 불확실해졌다고 합니다. 8월 19일 신유빈의 소속사인 GNS는 신유빈이 오른쪽 어깨 염증과 근육 미세 파열 진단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의사의 권유에 따라 신유빈은 한 달여 동안 휴식을 충분히 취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신유빈은 올림픽 기간 중에도 통증이 심해 충분한 실력 발휘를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신유빈은 몸 상태를 봐가며 오는 9월 열리는 월드 테이블 테니스 챔피언스 마카오, 차이나 스매시 등 국제대회 출전 여부를 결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2004년생인 신유빈은 올해 나이 만 20세로서 이번 파리올림픽에서 여자 단식과 단체전, 혼합복식에 출전했습니다. 세 종목에서 모두 준결승까지 올랐고 총 14경기를 강행했습니다. 두 개의 동메달을 따낸 신유빈은 한국 탁구 선수로서는 1992년 바르셀로나 대회 김택수, 현정화 이후 32년 만에 단일 올림픽 멀티 메달리스트가 됐습니다. 이 정도로 신유빈이 우수한 성적을 냈기 때문에 귀하신 몸이 됐고 그에 대한 기대감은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9월 대회에 무리하게 참가하기보다는 건강이 최우선이니 강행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정리하면 루이비통 광고 모델이 된 김예지, 파도 파도 끝이 없는 마담 제조기 신유빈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성창힐 TV였습니다.